그니까 이게 19세가 <laughs> 필요한 그거였나?
백도 잡았다.
아!
잡았다.
오케이.
진짜 이게 맞아? <laughs> 너무 열받아, 진짜.
아니야, 근홍님이 말했어요. 봐주는 게 뭐냐고.
음. 아,
봐주는 게 없다고.
야, 봐주면 안 돼. 설마가 사람, 설마가 사람. 아, 뭐야. <laughs> 진짜 왜 그러는 거야.
어휴, 감사합니다. 어휴, 감사합니다.
와, 진짜.
야, 이번에도 제가 또
아깝다.
나갔다 올게요.
이겼네요.
오케이, 오케이. Let's go. Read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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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dy.
Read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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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dy.
은홍님은 벌써 2번 무료 충전하셨고.
맞아요.
이번에도 내가 먼저네.
1등이 계속 하는 것 같은데요?
바로 잡히고.
음.
유?
어, 뭐야?
아,
와, 멀리 가시네.
아, 잡아야 돼.
가봐야 돼.
발판, 발판, 발판.
오케이, 오케이.
이걸로 나오다.
밟고 감, 밟고, 아.
이 사람들이.
밟고 가셈, 밟고 가셈.
<laughs> 이 사람들이.
밟고 가세요, 밟고 가세요. 밟고 가세요.
<laughs>
어?
어, 잠깐만. <laughs>
아이고.
하필 거기서 나.
아이고.
이번에 뭔가 안 풀린다.
아, 선생님. <laughs> 그 와중에 먹는다고?
아, 이 와중에 도화 나온다고 또.
와, 뭐야?
와, 이게 맞아?
이거 뭔가 이상한데?
저 사람 핵스맨 것
어?
어, 뭐야?
같아. 진짜 잡아야 돼, 저거.
제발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.
아.
발판. 헐.
오케이.
도.
<laughs> 또 없죠?
잡고.
<laughs> 그냥 없죠?
아, 그냥 제가 발판 될게요, 여러분.
음.
아, 진짜? 오케이, 오케이.
발판 될게요. 가시죠.
아니, 이 사람들이.
오케이, 간다, 간다. 어, 미치다.
안돼, 안돼, 안돼.
<laughs>
우와.
개로 잡고! 개로 잡고! 개로 잡고!
키로 잡고.
제발, 제발. 제발.
도, 잠시만.
제발, 제발, 제발.
도, 한 번 더 잡고.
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걸, 육, 도, 개.
백도.
아, 에반데. 일단 가.
오, 개, 걸, 윷. 까비.
어, 오케이.
왜요?
나 또 잡혀? 나 발판 됐다고 지금 3마리 다 떴는데 3마리 다 잡혀? 내 차례 오기도 전에?
<laughs> 진짜 발판이네.
그렇게 자꾸 희생성세하니까 죽는 거예요, 류진님.
이거 쫓아가야 돼. 윷 나오면은 저 못 잡아요.
그치?
윷 나오면 저 못 잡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어?
윷?
이러면 내가 위험한데?
어, 치.
아, 다행이다.
<laughs> 낙이 나오네.
어, 이걸 먹는다고?
응.
이거를 이렇게 한다고?
도, 개, 걸. 개야, 걸이야. <laughs> 딱 돼요.
아,
<laughs> 개 할래요, 걸 할래요?
거리지.
오케이, 오케이.
개 나와도 한 번 더.
오!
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도! 나이스! 안 돼! 안 돼! 잠깐만, 한 번 더잖아. 아, 잠깐만, 제발! 안 돼! <laughs>
아, 이건 다 류진님 덕분에.
아, 이거 나 없었으면은, 근데 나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그니까, 그니까.
발판 냅둠, 발판 냅둠.
음.
또 나도 다시 가야 되는데.
<laughs> 아, 진짜 이거 류진님이 다 했다.
저 잡아야죠, 너무이님.
이번에는 류진님만을 위한 발판입니다.
저도 발판인데요?
야.
나이스다.
아, 잠깐.
나이스다.
아, 진짜 개웃기네.
이연성랑 뭐야?
그 와중에 개야?
발판이다. 그 와중에 발판이다.
없죠, 없죠?
말아요. 영차?
백도.
어?
응.
먹어, 먹어.
먹고.
영광이라고 생각하세요.
앞으로 가.
백.
아!
아!
<laughs>
아, 너무 뭐하냐고. 내가 발판 되는데.
아, 너무 웃겨. <laughs> 맛있다.
나뭇잎 잡아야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 갑니다요.
야, 이 우리가 어?
아!
나이스!
아, 진짜.
도 잡고.
저 먹어요.
아, 잠깐만.
이게 이상하게 은홍님이
이거 먹어야 돼. 이건 먹어야 돼.
응, 응, 먹고 한 번 더.
어?
<laughs> 아니, <laughs> 이건 곤란.
뒤에 거 가야 돼요. 저거 잡으려면 뒤에 거 가야 돼요. 저 잡으려면 뒤에 거 가야 돼요.
아, 이거 곤란한데 이러면.
아, 나 발판.
<laughs>
나 발판. <laughs> 나 자꾸 발판만 해.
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아.
어?
아!
이러면 곤란한데 진짜?
이러면 진짜 곤란한데?
아니야, 근데 저기가 아직 안 합쳐져서 따라갈 순 있는데.
아, 어이가 없네.
오케이.
이게 이상하게 김은홍님이 이게 낙이 나오면 저도 같이 낙이 나오거든요, 이게.
아, 그래요?
네, 걸 나왔다. 일단 이거 먹고, 일단은. 아, 일단 도망가, 일단 도망가, 일단.
아니야, 일단 내가 한 마리 더.
<laughs> 일단 도망가.
아.
내가 개가 나오면 저걸 먹고
나이스.
먹고. 윷? 걸? 저 잡을 수 있겠다.
걸로 한 마리 더. 와, 뭐가 나온다고?
뭐,
그 와중에 뭐가 나온다고?
에.
와.
어!
어, 낙이다.
나이스. 못 들어갔다, 못 들어갔다.
아, 근데 저 뭐로 그 앞까지 가가지고 어차피.
일단.
돈하고 내가 백도 나왔으면 좋겠는데.
걸. 의동님 잡으러 가죠.
아니, 저 맨 앞에 있는 거 유도로 보내고 또, 아, 해도 안 되겠구나.
그러니까 이거를 일단 이렇게 보내고 내가 봤을 땐 이걸 하나 먹고.
다시 돌려요.
아!
<laughs>
아이고.
이러면 낙이 많이 나오네.
도?
도 나왔다.
도. 에?
아, 이러면 아, 맞네.
아, 이러면 끝났다.
당신을 위한 도가 아니었는데.
어디?
아이.
나 이제 발판 그만하고 싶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내가 발판할 차례인가?
와, 나 진짜 저 갔으면 나 진짜 또 발판 됐어.
맞아요. 너무 아쉽다.
뭐?
우와, 왜 이렇게 잘 뽑아?
와, 뭐?
걸?
걸?
걸? 어? 아. 와, 또 걸 나와? 없네. 나 잡히겠다. 이거 하나 꺼내는 게 나아요. 저거 주인님한테 잡히.
아니지.
아, 주인님이구나.
아, 주인님이구나는 뭐야?
몰라, 나 발판할래.
무슨 뜻이죠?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오케이. 백도 먹고.
와, 이걸 먹어?
자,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
오케이. <laughs>
도, 도.
이걸 류진이 먹히면 안 되는데. 아이고, 끝났다.
어? 이렇게 된다고?
아, 안전하게 가시네. 주인님 도 나오고 나 골라와라.
오케이, 제가 반팔함. 아, 미친.
아이고.
<laughs>
어?
나이스 낙.
아니, 뭐야.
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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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.
아니, 봐봐, 이게 은홍님이 낙 나오면 진짜 나 낙 나온다니까. <laughs>
에반데.
아이, 몰라. 나 하나라도 나가자. 아까 하나도 못 나갔어.
아니야, 그래도 따라가 봅시다. 따라가 봅시다.
따라가긴 따라가야 돼요.
지금 당신 두 개 나갔다고 지금.
어? 업었는데? 업었는데?
큰일 났다.
뭐?
오!
아, 뭐?
걸 나오면 돼.
걸모, 걸, 걸, 걸!
걸.
됐다, 됐다. 걸모. 나이스.
됐다.
근데 주인님도 잡아야 돼요.
맞아요. 저 양반도 두 개 나가가지고.
그래서 은홍님 잡고.
아니야, 근데 나뭇잎님이 한 마리여가지고, 아, 두 마리였어가지고 잡았어야 됐어.
나 발판, 발판.
맛있다. 오! 저 사람 뭐 왜 이렇게 잘 뽑아?
와, 나뭇잎 먹었다.
<gasps> 걸.
어? 걸모, 걸모 하면은 주인이 잡는다.
걸모, 걸모.
걸모 하면 주인이 잡는다.
아까 똑같이 잡히네요. 똑같은 걸로.
어, 백도.
아, 나이스.
걸이다.
이거 못 잡으면.
아, 근데 윤 나와야 되는데?
와, 저 어디까지 가요?
어, 뭐.
와, 뭐 나왔네.
걸.
걸?
나 먹고.
뭐, 개, 개.
개 나오면 되는데. 나이스! 이리 와, 이리 와.
개.
<laughs> 아, 절대 따라가.
아, 오지 마셈.
거리요.
다시 따라가.
와, 또 따라오네. 개걸, 개걸, 개걸.
우와, 이게 거리 나왔어.
와, 또 먹혔네.
와, 합쳐졌다.
헤이.
어? 안 합친다고?
와, 맛있다.
어차피 은홍님이 잡, 어, 뭐야?
오, 오.
어, 잠시만.
걸린 뭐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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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
이러면 류진님이 불리해.
아,
어, 개. 오케이.
일단 따라가. 아, 개 나왔으면 잡는 거. 아, 너무 아쉽다. 하나 내죠?
아, 일단 이거 빼야겠다.
<laughs> 하나 내죠?
이거 빼야겠다.
아. <laughs>
야,
도!
오, 와, 은홍 잡았다.
나이스! 야미!
와우.
네. 예쁘다.
비슷비슷하게 가네, 이번 판은.
전판은 그래도 두 번 연속으로 1등 했어요. 두 번 연속으로 1등 했기 때문에 이번엔 못해도 된다.
아, 이거 들어가야 돼. 이거 들어가야 돼.
들어가야 돼, 이거는.
이거 들어가야 돼.
어? 앞에 있는 애 보내지, 저 뒤에 있는 애.
아, 그래.
뒤에 있는 애요?
윷?
예, 여기, 예.
어? 유시 나올 거라고는. <laughs> 에이.
에?
왜냐면 걔만 나와서 잡히는 거였어가지고.
어, 없는다.
아, 맞네.
없는다.
나무님이 차례구나.
내가 잡을게.
유!
아!
나이스! 아, 잠깐, 문주님 너무 달리는데?
모! 큰일 났다. 이거 졌다.
야, 난 이번에 1등 못해도 돼.
어?
유, 두 개, 걸, 유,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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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잠깐만.
나이스!
와, 이걸 또 잡힌다고?
일로 와. 일로 와.
와, 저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
맛있다.
<laughs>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
좋습니다.
너무 맛있잖아.
와!
<laughs> 저거 진짜 기분 나쁨.
어, 윷?
뭐야?
와,
개, 걸, 유, 걸!
나 또 잡히나?
걸, 걸, 걸. 나이스!
와,
야, 이거,
아, 너무 맛있잖아. <laughs>
이걸,
어, 이거 윷! 아, 모. 저 잡으러 가야 돼요.
너무, 너무 맛있잖아.
와,
낙이나 도 나와야 돼. 어?
오?
오케이.
아니, 잠깐, 이게 말이 된다고?
은홍님 도, 걸이나 도, 도.
또 나왔어.
걸? 저 잡고, 저 잡고.
냠. 도.
도.
아이.
예? 아, 미?
한 번 더 잡아. 한 번 더 잡아.
라, 뭐야. 오케이. 한 번 더.
오케이.
와, 이거 설마.
오케이.
와, 깜짝이야.
아, 까비.
이게 안 나오네.
내가 도가 나왔네. <laughs>
하나 내줘? 하나 내줘? <laughs> 하나 발판 내줘?
아니?
어우. 너무 아쉽잖아.
아, 또.
와, 씨.
나와라 콜!
안 돼! 나이스!
나와라 콜!
나이스!
아이고!
아, 씨. 아, 잠깐만. 일단 이거 그냥 먹고.
저 잡아요. 저 잡아요. 저 잡아요.
일단 먹고 나서.
아, 있었구나.
걸, 걸.
아.
아, 씨.
제발.
다행이다, 다행이다.
발판 되는 게.
아니!
아, 나이스!
나 뭐야?
<laughs>
아니, 나 뭔데? 나 뭐 자꾸 도백도 낙이고.
아, 저 잡아야 되는데.
안 되면 안 돼요. 안 되면 안 되면 안 돼요. 잡아보시지. <laughs>
일단 잡고.
오케이, 일단 잡고.
뭐, 아, 도?
어?
잡아보시지. <laughs>
아, 안 되겠는데?
너무 신나는데?
일단 달려봐요. 일단 달려보고.
이렇게 달려야겠다.
아니 그렇게 가면, 엥?
아, 왜냐면은 저 중앙에 못 가요.
아, 유지 나왔어?
중앙에 못 가요.
와, 졌다, 이거.
아, 나이스, 바이.
중앙에 못 가요. 아, 끝났네.
끝났네.
님들 수고 바이.
중앙으로 못.
아, 졌다, 이거는.
아.
이야, 이야.
이야.
내가 봤을 땐 류진님이 게임을 많이 못하네.
아, 저요?
예.
아, 굉장히 억울한데?
약간 이 윷놀이 이해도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데?
아닙니다. 아, 아니에요. 아니에요.
그렇게까지?
중앙으로 못 간다니까요.
그렇게까지?
<laughs>
<laughs> 그렇게까지 혼난다고?
은홍님의 방장이에요.
오케이.
아, 네네.
윷놀이 이해도가 떨어지.
그렇게까지 혼난다고? 너무한데?
<laughs>
야, 이거 도객을 뭐야, 이거.
야, 이거 진짜 맛집이다.
맛집이다.
너무 맛있는데?
아,
어?
우와, 뭐야?
잠깐만, 뭐?
예?
아, 이건 맛집 맞네.
아, 내 거 먹혔다. 에이.
백도?
백도? 와, 다 먹겠는 거, 다 먹나?
야, 씨.
이게 맞아? 개 나오려나?
어?
아, 거울 나왔네?
이거 갈 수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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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하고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
있겠다.
아, 잠깐만. 나 따라오면 안 되는데.
빨리 가, 빨리 가.
아!
아.
우리 이거 맞아요?
야, 하필 이럴 때 백도가 나와버리네.
<laughs> 오케이.
오케이.
아, 그만 먹어, 그만 먹어.
아, 또 먹혀?
잡았다. 또 잡았다.
나이스.
아, 진짜.
아, 너무 맛있다. 어떡해. 침 나올 것 같아.
이거 이러면 은홍님이 1등인데?
얘부터 보내.
아, 또 백도야. 씨.
그거.
오오. 이제 날 견제할 사람이.
아, 그거 하는 게 낫겠다.
아! 이런, 씨.
<laughs>
도가 안 날 줄 알았는데.
아, 유진님이 이게 낙이 나와야 된대?
류진님의 백도.
아, 끝났다.
아, 젠장.
이건 안 돼.
아, 끝났다.
아, 정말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
끝났다.
안녕히 계세요. 오케이.
이런.
문진님, 왜 한 번도 못 이기세요?
아, 너무, 너무 운이 안 좋게 나와요.
아, 이걸 한 번도 못 이긴 사람이 있다고?
저한테 못한다고 하셨던.
맞네요. 여기서 잡히지 않을까?
도 나와라.
오, 뭐야?
나이스, 다행이다. 나 죽을 뻔했다.
걔만 아니면 돼. 아, 다행이다.
윷하고 모고, 아, 끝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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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 윷 가고 모 걸 가면 끝.
아, 그렇네요. 와. 와, 안 돼.
와, 까비.
은호님 갔다 와.
아, 나가졌어.
아이, 설마. 아이.
일단, 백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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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도. 아씨!
제발. 업어도 안 되는구나.
아니, 일단 오버다.
아,
일단 백도로 해봤는데. <laughs>
아, 진짜 에바잖아.
응.
와, 이게 이렇게 됐다고?
누가 캐릭터 빨이라 했어요.
와,
누가 캐릭터 빨이라 했어요.
와, 진짜 미쳤다.
나 다 파산시켰다.
이거
<laughs>
야.
현질해야 돼, 이거.
마지막 판 다 파산시켰다.
아, 안되겠다. 나 다음에 현질하고 와.
와.
다음에 할 때 현질해야겠다.
아, 다음엔 현질하고 만나죠?
음,
진짜?
아,
아, 진짜 현질하고 만나야겠다. 안되겠다.
와, 어이가 없네.
그러게.
지렸다. 사장님, 제가 다 잡고 파산시켰습니다.
진짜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
음,
아우, 윷놀이 개재밌는데?
아, 어이가 없네.
아, 재밌네.
그러니까 너무 재밌는데요?
수고했어요.
<laughs> 재밌었어요.
네.
안녕요.
네.
바이바이. 세상에. 재밌다. 재밌네.